3, 4년 동안 비도 잘 내리고 가뭄도 없고 홍수도 없이 농사가 잘 되고 나라 정치가 잘 될 때는 모든 사람이 평화롭게 잘 산다. 이럴 때 행동에 방향 감각이 없으면 사람이 탈선하기가 쉽다. 돈이 풍부하고 시간이 남아도니까 쓸데없는 장난도 하고 싶고 하고 싶지 않는 여행도 하게 되고 그래서 때로는 사고가 난다. 그러므로 태평하고 평화로울 때는 자기 행동을 절제하기 위해서 방향을 정해놓고 남쪽으로 갈 것인지 북쪽으로 갈 것인지 그렇게 정해놓고 행동을 해야 한다. 이것을 우리가 방정하다고 그러죠. 그렇지 않으면 탈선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어지러울 때는 너무 따지면 안 되니까 어지러울 때는 따지기보다도 마음을 너그럽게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후반기에 들 때는 너그럽게 대하면서도 때로는 너무 너그러우면은 일에 실패할 수 있으니까 때로는 잘 따지기도 해야 됩니다. 그래 착한 사람을 대할 때는 보통 우리가 무리할 수가 있는데 착한 사람을 대할 때는 너그럽게 대하고 악한 사람을 대할 때는 우리가 꼼짝 못하고 악한 사람한테 지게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악한 사람을 대할 때는 정정당당하게 엄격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범한 사람을 대할 때는 때로는 엄격하게 때로는 너그럽게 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50장에 대해서 해설 말씀을 드렸습니다.